용과맨이 왜 갑자기 집으로 부른 거지?
오빠차 뽑았다. 널 데리러
뭐야?
오, 뭐야?
가. 빨리 나와.
오, 뭐야?
우와.
오! <laughs> 얘들아 안녕.
야, 뭐야 용과맨! 너 맨날 삼각김밥만 먹던 애가 어떻게 이런 차를 뽑았어?
<laughs> 마라가 로또에 당첨돼서 돈 좀 빌렸거든. 아무튼 얘들아 이럴 때가 아니야.
그럼 어떤 땐데? 우리한테 맛있는 거 사주는데요?
어, 그런가 봐, 그런가 봐.
맞아
돈 많다며?
어?
맞아.
어? 진짜?
엄청 호화스러운 장소를 예약해놨어.
어?
빨리 가자 얘들아.
<laughs> 진짜?
우와, 로또 최고다!
<laughs>
예!
야 빨리 타 빨리 타.
좋아. 야, 뒤에 고양이 뭐야?
<laughs> 저 뭐야?
내가 키우는 고양이야.
저 슈아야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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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얘들아, 내가 단체 티도 주문해놨거든.
어.
단체 티요!
야, 우리 여름휴가 가는 거야? 어떡해, 재밌겠다.
야 지금 저기 뒷칸에 있어. 지금 갈아입어라. 내가 가는 동안.
어어.
알겠어, 갈아입을게.
여행을 떠나요.
아, 다라다, 마라다라.
싸싸싸싸.
나 그럼 한숨 잘게.
홍카사 일로와. 홍카사 사실 널 2000년 전부터 좋아했어. 홍카사. <laughs> 사랑하니까 죽어.
어라, 나 어째서 눈물이. 용과맨 뭐야, 이 옷 진격의 거인이잖아.
신조 사사게요.
야, 사사게요!
사사게요.
스스메.
아니, 뭐야! 아, 여기 최고 컴퓨터리 아니잖아!
얘들아 내가 여기로 부른 거는
어.
응.
여기가 초호화 게임 모드를 할 수 있다고. 바로바로 저거넛 모드.
저거는?
저거는 모드?
한 명이 거인이 돼가지고 거인을 구축하는 그런 모드가 나왔다고. 지금 당장 바로 right now 해봐야 되지 않겠어?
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
Right now, right now!
얘들아, 구독, 좋아요, 사사게요, 사사게요.
야
뭐야?
야, 왜?
잠깐만. 야 홍카사.
어, 뭐야?
야 망했다.
구축해주겠어!
나 무지성 거인이야.
<laughs>
<laughs> 야 바보 거인이다.
신조, 아, 난 신조 사사기호가 아니지.
<laughs> 야 너무 무지성 거인 아니야 그건?
먹을 거야, 먹을 거. 구축구 시대야루.
어딨어?
야, 쟤! 야, 왕커!
야 겁나 커. 야 미니건 놓자.
구축구 시대야루.
야, 안 죽는데, 한 방에?
와. 야 근데 홍챠 괜찮아?
야, 그니까 안 죽어.
오, 야 잠깐 도끼 쓴다 거인이.
어,
뭐야?
야, 이거 너무 쉽잖아.
야 홍카사 아니면 화방이나 그런 거 활용해봐.
어, 그럼 되겠다. 잠깐만.
괜찮네.
안돼 당찬, 우리가 거인한테 도움을 주다니.
그니까!
우리 조사병단이야.
팀 아니야, 팀?
구축해주겠어. 안 뜨거!
구축해!
죽어!
아, 불탄다.
무지성 거의 먹겠다.
어, 뜨거!
너희들을 잡아먹겠다.
야, 홍챠 얻어맞기만 하는 것 같은데?
야, 진짜.
예.
야, 무지성 거인 맞네. 야, 이거 안 돼.
<laughs> 야, 이거 너무 불리한 거 아니야,
<laughs>
야, 거인 너무 어려워.
거인한테?
나도 때리고 싶단 말이야.
야, 어디 가냐, 홍챠야!
야, 뭐야! 야, I can fly to the world.
야! 파티다, 파티다! 그래네. 야, 어디 가냐, 홍챠야! 야! 파티다, 파티다!
야, 이거 너무 어려워.
<laughs>
왜 하필 홍챠가 처음에 거인이야. 이렇게 귀여운 거인이 어딨다고.
야, 거인 다 죽었나 보다.
<laughs>
<laughs> 나랑 당찬이 제일 많이 때렸어, 홍챠를.
<laughs> 야, 평소에 쌓였던 거 풀지 말라고.
미안하다, 홍카사.
조사병단에 지식이 제일 많은 사람이 거인이 돼버렸다.
와라!
구축해야 해.
와라! 한 명만 공격한다. 세카이노 잔고쿠가 소레데모 키미오 아이스요.
야,
아!
야, 왜 이렇게 무서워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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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왜 이렇게 무서워, 이 사람?
진격노 교진!
아,
<laughs> 안 돼!
암 에렌 용맨!
아, 와, 이거 어렵다.
애들이라고 부르지 마요, 섭섭하니까.
<laughs> 얘들아, 해줘.
아, 무빙! 무빙!
야, 무빙 뭐야?
아, 안 돼. 그래, 거리를 주지 마, 저 거인에게.
일로와. 거인은 주지 마요.
<laughs>
오케이. 난 진격의 거인이다.
아, 소리 아파, 귀 아파. 아!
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야, 나 왜 안 내려와? 아파요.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야, 바로 약해졌다, 저 거인.
<laughs> 됐어, 됐어.
<laughs> 하지마, 미니건 하지마. 미니건 하지마.
어딨어?
안 돼!
미니건 하지마. 미니건 하지마.
구축해야 돼, 나이스!
<laughs>
<laughs> 나이스!
와.
와, 내가 죽였다!
야, 이거 5대1이 황금 밸런스인데 나름?
그니까.
그니까, 이거 황벨이네, 진짜로.
이야, 구축해주마. 구축해주마.
야, 저 걸어오는 거 봐, 무서워.
구축해주마.
와, 오지 마! 우리가 훨씬 많이 때려야 되는구나.
구축해주마.
맞네.
여기 안 죽는 게 중요하다. 조사병단 다들 몸을 숨겨.
숨겨!
일로와.
여기 있다. 아!
이번에 도끼도 했어.
안돼.
오케이.
어딨어?
뭐야, 됐다, 됐다.
아!
에어, 에어, 에, 에, 에.
해줘! 마지막 한 명 남은 조사병단!
헤어, 헤어. 병력일섬. 좋아, 잠깐만. 자, 이거 총 빼고. 병력일섬!
아이고, 병력이 있어. 야, 몇 개가 짬뽕된 거야 여기.
뭐야!
이거 귀멸의 진격의 거인인데?
<laughs>
<laughs> 내 미카사, 나의 미카사 어딨어?
야, 홍챠 도망쳐.
홍카사 일로와! 홍카사 사실 널 2000년 전부터 좋아했어, 홍카사!
<laughs> Oh my god.
<laughs> 사랑하니까 죽어!
<laughs> 야, 이거 무섭다 이거.
<laughs>
아, 진짜 너무 무서워!
좀 더 지능이 늘어난 거인이다. 당신들 조사병단의 계획은 이미 다 간파했다고! 덤벼라! 하헤! 좋아 좋아, 일로와 당찬, 일로와 당찬! 풀콤이야 그냥. 아, 지랜드 뭐야?
나이스 지뢰. 안돼.
아, 무섭지 무섭지.
야, 이번에 피 좀 많은데?
피하면서 하고 있거든 이번엔. 홍카사,
와.
하지 마.
나의 홍카사!
하지 마! 에렌! 에렌! 다메! <laughs> 제발!
홍카사 신지테루!
네 목을 베어내주겠어!
신지테 미테루!
아, 무서워.
Where are you? Why 나를 피하는 거야 홍카사? 2000년 후 너에게. <laughs>
<laughs> 아,
사실 그거 알아?
뭐?
홍카사가 계속 혼자 남는 이유, 내가 2000년 동안 계속 과거로 가서 바꾸고 있다. 홍카사가 혼자 남도록.
<laughs>
<laughs>
으아! 으아!
야, 재밌다. 야, 나 말도 안 하고 지금 열심히.
야!
야, 나 완전 매드무비야.
큰일 났다.
<laughs> 너무 재밌어. 일로와 당찬.
야, 거인도 이렇게 재밌게 할 수가 있다니.
엄마! 엄마, 나 조사병단 그만둘게요.
야, 너는 이제 용과맨 거인의 장난감이다.
일로와 나의 장난감. 도끼로 휙, 도끼로 휙, 도끼로 천천히 구워드릴게요.
<laughs>
일로 오세요.
안 돼.
<laughs>
공포 게임이다. 아, 재밌었다.
그니까.
야, 재밌었다.
야, 당찬이다. 야, 당찬을 구축하라.
이야! 당찬이 목 뒤를 베주마.
<laughs> 야, 뭐야?
맵 큰 데로 가.
와,
야, 묘지
나이스.
뭐야? 우리 다 묘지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?
무섭겠다.
당찬이한테?
조심해라. 이 거인은 장거리가 특징이다.
와.
조심해라.
이야.
신조 사상해요.
한 명 잡았다.
야, 잠깐만, 이거 아니잖아.
야.
하지마.
두 명 잡았다. 세 명 잡았다.
야, 이거 아니잖아. 이거 아니잖아.
네 명 잡았다.
야, 이거 아니잖아.
야, 이 사람 뭐야?
야, 이게 뭐야?
<laughs> 우와. 한 명 잡았다.
야, 잠깐만, 이거 아니잖아.
야.
하지마.
두 명 잡았다. 세 명 잡았다.
야, 이거 아니잖아. 이거 아니잖아.
네 명 잡았다.
야, 이거 아니잖아.
야, 이 사람 뭐야?
<laughs> 우와.
야, 이게 뭐야?
우와. <laughs> 5명.
야, 나 진짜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뭔데?
홍챠 안녕.
야,
홍챠 안녕.
하지마.
<laughs> 이거, 야, 이거 거인이 너무 사기인데?
이거 맞아?
뭐야?
야, 이거 홍챠 거인이랑 좀 다른데?
나는 갑옷 거인이다.
너 어딨어?
갑옷 거인. 우와.
뭐야, 갑옷이 뭐야? 무슨 갑옷 거인이야?
야, 갑옷 거인 안 좋아. 잠깐만. 철수, 철수.
자, 잡아라.
죽여!
야,
아, 방패 들었구나. <laughs>
갑옷 거인. 야, 구축하지 마라. 아프다.
목 뒤를 구축해.
아프다. 나 목 안 닦았다. 더러울걸.
야, 냄새 난다.
<laughs> 아, 뭐야?
<laughs> 아, 더러울걸. 아.
어쩐지 똥 냄새 나더라, 목에서.
뭐라고? 야, 용과맨, 넌 안 돼.
아, 더러워.
<laughs> 거인을 구축해라.
아,
야, 나 화살이 없어.
오케이, 건축했다. 건축했다.
<laughs>
<laughs>
안 돼!
나이스.
야! 얘 아르민 됐다, 아르민! 아르민이잖아, 이거.
<laughs> 아르민이라니, 야.
야, 나 이거 찐 덕후로서 너무 웃겨.
<laughs>
야, 이거 웃을 일 아닌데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근데 너무 웃기다, 너무 웃기다. 아, <laughs> 아르민이.
야, 우와, 근접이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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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아, 뭐야 이번에 뭐 하는 거야? 야, 근접이야 이번에?
야, 뭐야?
우와,
야, 뭐야, 왜 이렇게 세?
얘들아, 나 도와줘!
우와.
야, 잘하는데?
얘들아, 나 이동 엄청 빠르지로. 거인이 무빙까지 친다면 어떻게 될까?
바보 거인이 되지.
아, 그거 무슨 소리지?
<laughs> 그러면은, 야, 그러면 그거인 된다, 그거인. 그 있잖아, 트위스트 춤 추면서 가는 애 있잖아. <laughs> 걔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그, 어깨, 기행종 되는 거 아니야?
기행종, 기행종. 당찬이가 기행종 닮긴 했어.
야, 무슨 소리야?
맞아.
<laughs>
나 그 정도 아니야.
나는 귀요미, 너는 기행종. 잠깐만, 어딨어?
내가 얼렸어, 거인.
야, 나 얼었다. 우와, 우와, 우와.
여러러러러러.
악상이 떠올라?
오야.
어떤 악상이 떠올라?
오지마! 오지마! 오지마!
너 어떻게 나 카타나밖에 안 남았어. 총알 다 써가지고.
스나이퍼 소리.
어딨어 당찬, 일로와.
오케이. 야, 니네 둘밖에 안 남았다. 하지만 내 체력은 300. 과연 날 잡을 수 있을까?
카타나로 구축해주마.
어딨어?
스나이퍼부터 잡아, 스나이퍼.
야!
야, 야, 칼로 과연 날 잡을 수 있어? 어?
병사 한 명을 조심하라고 했지?
야, 조사병단!
죽여!
아, 키 작은 녀석을 조심해라 해라 그러는데.
야! 파라디섬의 악마였는데 방금.
<laughs>
큰일 날 뻔했다.
아니 용과맨, 너 힘 좀 내봐.
No.
너 지금 리바이 아니고 그냥 알리바이 아니야.
어?
<laughs>
<laughs>
나 알리바바야 그냥. <laughs>
봤지? 나도 두 번 맞췄어.
야, 데미지 지금 800 넣었거든? 언제 죽는 거야?
나 체력, 야, 근데 체력 너무 많이 나갔다. 아, 야!
그렇지.
야호!
야, 이거 뭐야? 나 이거 처음 봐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와,
우와.
4대4 하면 이렇게 돼?
데스매치라서 이렇게 됐다.
야, 이거 완전 멋있다.
우와. 그러게, 처음 본다.
니네 이제 나 안 봐줘.
야, 또 스나지 너.
나 정신 차렸어. 절대 안 봐줘.
일로 와. 아, 잠깐만. 아, 나 카타나 쓸라 그랬는데.
나 진짜 안 봐줘.
기행종 어딨어?
야야, 할 수 있지? 채팅쳐, 채팅쳐. 우리 조사병단 할 수 있어.
야, 니들 그날의 무서움을 다시 기억해라. 왜 거인이 그들을 한 곳에 몰아넣었는지.
안 돼. 너가 벽을 세운 왕이었구나.
방패. 야, 너 이제 혼자 남았다. 어떡할 거지?
야, 치사하게 거인이 <laughs> 아, 신조 사사게요래.
어떡할 거지? 나에게 심장을 바쳐라.
<laughs> 제발. <laughs>
심장은 거인에게 바쳤어.
<laughs> 그러니까 어딨어?
어떻게든 살아남아. 조사병단은 할 수 있다. 숨어, 숨어 그냥.
안녕.
와, 야, 잠깐만 맞았어.
안녕.
야, 이거 무섭다, 무서워.
안녕. <laughs> 야, 거인의 승리다.
숨어, 숨어 그냥.
안녕.
그래. 와, 야, 잠깐만 맞았어.
안녕.
야, 이거 무섭다, 무서워.
안녕. <laughs> 야, 거인의 승리다.
이 나쁜 녀석.
오늘부로 조사병단의 당찬이 탈퇴하게 되었습니다.
아니야.
맞아요.
그래서 오늘 녹화도 하차하게 되었고요.
맞아요.
아니야.
여러분들 죄송합니다.
맞아요.
무슨 소리야?
<laughs>
아니야.
자, 얘들아 어때? 내가 준비한 휴가.
아, 재밌었어.
재밌었다.
재밌었지? 진격의
어.
어.
거인 코스튬도 하고 재밌잖아 이게.
그래서 우리 호화로운 식사는 언제 하러 가?
응.
맞아.
그거?
어. 너 지금 너가 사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다른 친구들도 잔뜩 왔잖아.
어.
<laughs>
야
맞아, 다
얻어먹으려고.
뭐냐 얘들아.
불렀어.
<laughs>
삼각김밥도 주문해야겠는데?
무슨
편의점에?
삼각김밥?
삼각김밥이야.
나 그거밖에 안 먹어.
야, 무슨 소리야.
<laughs> 안 되겠다. 얘 없애버려.
<laughs> 아니야, 용사 자금이 없어서 그래.
주사기 맞춰. 무지성 거인으로 만들어.
안돼. 아무튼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휴가 가는 게 제일 재밌지. 나 <laughs>
야, 저 용고기 먹어, 용고기.
나하하하.
도망가 도망가. 야, 막혔다 여기.
<laughs>
용과맨, 용과맨.